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예상대로 3월 미국 금리는 동결되었고 올해 금리 인하는 이전과 같은 2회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당장 증시에 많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파월이 FOMC 기자회견을 통해 경기 침체 위험은 낮고 관세로 인한 인플레는 일시적이며 스태그플레이션은 아니라 언급하면서 미 증시가 반등하는 모습이 나타났는데요. 연준 파월은 기자회견에서 정책 변화에 따른 불확실성은 높아졌다고 평가하면서도 경제지표는 여전히 견조하며 미국 경제의 위험은 크지 않다고 평가한 게 팩트가 되어 시장은 파월의 발언을 비둘기파적으로 해석하며 긍정적으로 반응을 보였고요. 이에 테슬라 주가도 4.68% 반등하며 마감했고 시간외 거래에서도 현 시간 기준 2% 이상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관세가 전환되기 시작하면서 Fed가 금리를 인하하는 것이 훨씬 더 나을 것이라고 말하며 옳은 일을 하라고 메시지를 띄웠는데요. 결국 트럼프는 최종 목표인 유동성 확대를 위한 단계를 밟고 있는 과정 중임이 확인되었고 이는 위대한 미국 만들기와 함께 미증시와 코인 시장에 올해 폭등을 불러올 것입니다. 참고로 도군TV 커뮤니티 기분좋다 이상 멤버십 게시판에는 테슬라에 매수하기 좋은 구간과 기회의 매수 구간을 알려드리고 있고 추후 매도하기 좋은 타이밍도 체크해드리니 해당 회원님들은 참고하시어 투자 운용하시면 많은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미국 상무부 장관 하워드 루트닉이 테슬라 주식을 사라고 폭스뉴스를 통해 공개적으로 말하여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는 테슬라 주식을 사라고 말하며 이 가격에 살 수 있는 게 믿겨지지 않는다고 말했고요. 현 시점 테슬라 EPS 대비해서는 그렇게 싼 가격은 아니지만 앞으로 FSD와 로보택시, 에너지 사업과 옵티머스로 벌어들일 회사 수익을 생각한다면 현재의 주가는 정말 저렴할 수 있겠네요. 참고로 투자자분들은 본인의 투자 계획에 맞게 테슬라에 투자를 하시는 게 좋으며 사람마다 각각 단기 투자나 장기 투자 이런 투자 기간, 투자 비중, 목적이 다르므로 꼭 본인에 맞는 투자 운용을 하셔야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를 더욱 극대화시켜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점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